시청자가 많아요? 아, 그래요? 아이고, 여러분들 <laughs> 시청자분들이 뭐 그렇게 해주시면은 너무 뭐 제가 잘해서입니까? 시청자분들이 재미없는 방송 좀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그런 거죠. 어. 아, 보통 팔로우가 육십 명인데 이게 시청자 열 명이면 적은 건가? 팔로우가? 그런가? 야, 지랄이라니. 내가 너보다 몇 살이나 많은데, 씨. <laughs> 내가, 씨, 내가, <laughs> 내가 너보다 몇 살이나 많은데, 지랄이라니. <laughs> 이제 지랄까지 하네, 저거. <laughs> 아야, 너 때문에 스카우트 했잖아, 이씨. 깜빡하고. 아, 괜찮아. 장난인 거 아니까.
Erobert das verdammte Ziel.
진텐으로만 욕 안 하면 돼. 아, 그래요? 팔로우 오백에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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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명이 그거래요?
Feindlicher Sanitäter gesichtet.
아, 진짜?
Ich sehe ein...
오, 이거 잡았어! 오우, 씨. 안 보고 쐈는데 잡았어. 안 빡치냐고? 어, 몰라. 제우스가 계속 그러면 빡치겠지. 어.
Da drübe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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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갑자기 사랑 고백하지 말고. 근데 요새 확실히, 어, 같이 게임할 때도 좀 시청자분들이 많이 있긴 해요. 어. 그니까, 그니까. 어, 그럴 때가 많지. 보통, 아무래도 대기업, 내가 방송하는 시간이 그 대기업들 방송하는 시간대다 보니까. 어, 엘리케님 바로 들어왔네? 아, 내일은, 어, 방위각 설정을 끄는 이유가 있냐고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방위각? 이거 맵, 맵 돌아가는 거예요? 맵 돌아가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게 편하지 않나요? 이렇게 내가 보는 시야 같이 맵 돌아가는 거? 이게 편하지 않나요? 이거 맵 돌아가는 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돌아가는 거? 내일은 그타를 할 예정이에요. 제가 내일은 클럽 사장이 되고 싶거든요. 어. <laughs> 어, 오랜만에 그타 좀 할까 싶어요, 주말에. 왜냐면 요새는 제가 이제 주말에는 좀 종합게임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나가자고? 왜? 울팀에 투명핵이 있다고? 어디, 어딨어? 아, 뭐야, 보여줘봐. 나 한번 볼래. 어딨어요, 투명핵? 나 좀 보여줘봐. 나 한번 보고 싶어. 나 그거 한 번도 못 봤어. 투명핵. 어딨어, 어딨어.
어디 있는데? 엘디케이님 있는데 가면 있어? 투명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간다. 어딨어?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여러분 투명, 투명핵 있대요 여기 지금. 나도 한번 보자 투명핵 어떻게 생겼는지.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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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지비? 아이디가 엘지비야 투명핵? 아 엘지비 저 미친. 야 쟤네 미쳤네. 완전 핵쟁이네. 어딨어 어딨어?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미친. <laughs> 야 이거 클립 따라 클립 따라. 야 미친 클립 따 이거 씨발. <laughs> 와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내가 볼 때 얘만 쓰는 것 같지가 않은데 지금? 얘 말고 한 명 더 있어 지금. 엘지비 저기 지금 상위 세 명 있잖아요 우리 편에. 와 이거 뭐야 진짜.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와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이 씨발 이거 뭐야. <laughs> 와 미쳤다 이거. 나 이런 거 나 처음 봐네 진짜로. 와 이거 미쳤다. 이게 근데 어디 쏘는 거야 이거? 사람 있는데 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누가 클립 좀 따주세요. 이 씨발 새끼, 이 개 씹새끼 클립 좀 따주세요. 이런 개 씹새끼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의자에 존나 묶어놓은 다음에 얘 지금 몇 킬 했죠? 핵 쓰고 사십삼 킬 했죠? 그러면 사십삼, 어, 마흔세 대 싸대기 그냥 존나 후려갈겨야 돼요. 이런 새끼들. 어, 의자에 존나 묶어둔 다음에 마흔세 대를 싸대기 존나 때려야 돼요.
Taken objective Edward.
와 미쳤다 이거. 내가 볼 때 이제 얘 빼고 얘랑 같은 클랜 있잖아. 씨엘 롤, 롤리에? 쟤, 쟤도 핵이야 지금 딱 보면은. 그리고 저 육십구 킬 일 데스 하네. 쟤도 핵인 것 같은데?
We control all objectives.
십칠 레벨인데 어떻게 육십구 킬 일 데스를 해 씨발. 미쳤어. 아 미친. <laughs> 아 존나 많아. 이런 애들 보면 진짜 족같아 진짜. 아니 핵을 왜 쓰는데? 아 재밌어? 아니 뭐 이런 재밌냐? 이렇게. 야 근데 얘 데미지핵도 있어요 지금 딱 보니까. 에임핵도 있는데?
Return to the combat area.
아 얘 투명핵만 있는 거 아니고 지금 얘 에임핵에다가 데미지핵 다 있는데요 지금? 얘 에임핵도 있어 지금. 여기 방금 세 명 우르르 죽었잖아요. 어 이에스피도 다시 있어 지금 이 미친 새끼. 저 그 막 쏘잖아. 그럼 근데 지, 다 죽는다니까 지금? 킬 로그 보면은 다 죽는다니까. 이거 배그보다 핵 더 심한데?
Return to the combat area.
<laughs> 진짜 미쳤다. 와. 와, 벽 관통하는 거야? 야, 벽을 관통한다, 씨발! 벽을 관통해! 와, 존나 심각하다, 이거 진짜.
아, 얘도, 근데 얘, 얘도, 얘도 지금 칠십일 킬 일 데스거든, 얘도? 얘는 뭐야? 얘는 박격포만 쏴대는데? 아니, 총알이 벽을 뚫는 게, 아. 아니, 이 씹새끼들 진짜. 아, 존나 패고 싶다, 진짜. 실제로 만나가지고. 아, 와! 야, 두 개야, 씨발! <laughs> 거봐, 내가 두 명이나 했잖아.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이거, 그, 이거, 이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 투명핵 두 개라니까. 얘 한 명이랑, 방금 여기 한 명 더 있었어, 투명핵. 아, 시극혐이다, 진짜. 와. 야, 이 씨발 놈들아. <laughs> 씨발. 아, 존나 답답해, 씨발. 존나 욕하고 싶은데. 아, 존나 패주고 싶은데. 아, 그걸 못하는 게 너무 아, 짜증나네. 이거, 이런, 이거 팀 킬, 이거 팀 킬 가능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로.
Return to the combat area.
이 미친 새끼 봐요, 씨발. 이런 새끼들이 게임, 게임 파괴한다는 거야. 파괴하는 거라니까, 진짜. 아, 이거 무슨 재미로 게임하냐고, 이러면은. 이거 저거, 어, 핵쟁이 죽었다. <laughs> 핵쟁이 죽었다. <laughs> 어, 죽었어요. 방금 죽었어. 핵쟁이 죽었어, 방금. <laughs> 아, 꼴 좋다, 이 씹새끼야. 어, 나, 야, 나는, 아, 야, 나는 핵 안 쓰는데, 씨, 나는 왜 죽였냐. <laughs> 나는, 아니, 뭐 내 핵쟁이, 핵쟁이 옆에 있었으니까 뭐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laughs> 아, 근데 핵쟁이 진짜 극혐이다. 나, 이, 나, 나 투명핵을 실제로 처음 보거든요. 와, 미쳤다. 와, 이거 진짜 너무하다, 이건 진짜. 아, 진짜, 씨발. <laughs> 아, 할, 할, 할 말이 없다, 이제 더 이상. 너, 씨발. 아, 이런 놈은 패드립해도 돼, 솔직히. 맞잖아. 이런 놈은 패드립해도 돼요. 이거 범죄야. 이거, 이거, 나름, 이거, 핵 쓰는 거 나름 범죄예요, 여러분. 어. 핵, 쓰- 핵 쓰는 거 범, 핵 쓰는 거 범죄야.
진짜 극혐이다. 어쨌든 어, 진짜 씨발. 아이디 제가 띄워, 띄워드릴까요? 지금 일단 저 도그, 도그 로벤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 무-, 쟤는 무슨 핵인지 잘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엘지비 저 두 놈은, 아, 화질이 잘 안 보여? 아, 엘지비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근데 내, 이거, 이걸 보면서 내 아이디를 쓸 수가 있나? 아이디만 쓸게요. H Y 아니다 일 H Y. 근데 이 새끼 아이디 이거 레벨 낮은 거 보면, 아, 얘는 레벨 높네 존나. H Y P E R I 영 엔이야. 오 엔 아니야, 영 엔이야. 이거 딱 보니까 영 엔이야. 일단 이 새끼 한 명이랑 C N 다시 L O L I E 이 두 놈 일단 확실히 핵쟁이고요. 투명 X고, 어, 하이퍼, 하이퍼오는 어, 벽까지 뚫어. 총알이 미쳤어. 벽까지 뚫어요 쟤는. 그리고 도그 모시기는 무슨 핵인지 모르겠어. 도그 모시기는. 어, 여기 얘는 어, 얘는 일단 확실히 핵이고, 도그 모시기도 있거든. 도그 모시기, 도그로벤, 도그로벤은 어, 그리고 여기, 여기 또 하이퍼. 얘는, 얘는 총알이 벽을 뚫어요. 이 십새끼는. 아. 어. 아. Fuck. <laughs> Fuck. Fuck yourself. 어, fuck yourself. <laughs> 십새끼 나갑시다. 어, 나갑시다. 어. 예, 쌍놈의 이거. 중국인이면은 걔네들이 자주, 자주 쓰는 욕 써줄 거 그랬나? <laughs> 아, 아, 그건 또 중국인들 싸잡아서 욕하는 거니까 그러면 안 되고, 저 두노, 저 핵쓴 애들만 욕해야 되니까. 아이고. 아, 아무튼 <laughs> 굉장히 충격적인, 아, 이거 배틀필드 어떻게 하냐 이래가지고 나 지금 뭐. <laughs> 아, 너무 충격이다 진짜. 야, 너무하네.